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귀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아 한 형제 자매로 한 공동체가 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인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어두운 죄악길에서 우리가 밝히 보고 따라가야 할 길을 말씀으로 비춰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 앞에 섭니다. 말씀으로 밝혀 비춰 주옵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귀한 한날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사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칼을 빼는 보병이 사십만 명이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니 레위 사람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유숙하러 갔더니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하니라. 어, 이제 사사기 마지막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오늘 이 이십 장하고 이십일 장에 보면 지파 간의 무력 충돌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레위인 한 사람의 충격적인 소행, 충격적인 악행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십구 장 이십구 절에 보면 그 첩의 시체를 칼로 쪼개고 마디를 찍어서 열두 덩이를 내어서 이스라엘의 각 경내에 보낸 사건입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서 이스라엘의 지파가 여호와 앞에 모였는데요. 단에서 브엘세바까지는 요단 서편의 이스라엘 땅의 북쪽과 최남단까지를 가리키고 길르앗 땅은 요단 동편에 있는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가 기업으로 얻은 땅 전체입니다. 즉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길르앗은 온 이스라엘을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회중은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습니다. 여호와 앞에 모였다는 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왕, 왕으로 섬기는 언약 공동체임을 우리들에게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슬프게도 이 모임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모인 것이 아니라 한 지파와의 진-, 전쟁을 결정하기 위해서 모인 모임이었습니다. 이 일제히를 직역해서 보면 한 사람처럼이라는 뜻이고 이 이스라엘의 단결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사기를 계속 살펴보았듯이 사사시대 어디에도 어느 때에도 없었던 이스라엘의 단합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사사들의 이야기에서 지파들의 관계를 잘 보시면 다른 지파의 정복 전쟁에 일부 지파는 참여하기도 했지만 불참하거나 무관심하고 배신하고 그리고 주도권을 두고서 분쟁하고 무력 충돌을 할 때도 종종 있었습니다. 사사들도 이스라엘의 온 지파를, 온 이스라엘의 회중을 모은 적이 없었는데 한 사람이 이스라엘 전체를 연합하게 했다는 이 사실 자체가 놀라운 일입니다. 총회에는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와 어른들도 참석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전체를 지칭하는 표현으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또 이 어른이라는 것은 집의 모퉁이라는 뜻으로 모퉁이 돌이라는 뜻인데요. 여기서는 지도자를 비유적으로 이 어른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용어로 보입니다. 그리고 칼을 빼는 보병이 사십만 명이 모였고요. 그리고 한편 이 모임에는 베냐민 자손은 오지 않았습니다.
아마 베냐민 자손도 이 레위 사람으로부터 시신 조각을 받았겠지만 총회 소식은 몰랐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들은 다른 경로로 나머지 이스라엘의 지파가 미스바에 모였다는 소식을 들었고 자기들은 빼놓고 회합을 열고 자기들에게 변호할 기회도 주지 않은 사실에 이 베냐민 지파는 아마 미리 분개했을 것이라고 추측해 봅니다. 이제 이스라엘 자손은 이런 일이 왜 발생했, 발생했는지 그 경위에 대해서 조사를 시작을 하는데요. 사 절에 이 레위인이 등장을 합니다. 그는 레위 사람, 살해당한 여인의 남편, 즉 소송을 제기한 사람으로 소개됩니다. 백성을 영적으로 인도하는 일을 담당한 레위인이 첩을 둔 사실이나 불미스러운 일에 연루되어 재판받는 것이 본이 되지 않습니다. 레위 사람은 이 사태의 자초지종을 설명하는데요. 그는 온통 자기 중심적으로 자신 위주로 이 사건을 재해석하고 기억을 편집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잘못은 하나도 없고 기브아 사람들이 얼마나 용서받지 못할 악행을 저질렀는지에만 초점을 맞추어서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부 기브아 불량배들의 소행을 기브아 사람들의 전체의 문제로, 또한 베냐민 지파 전체의 문제로 가장하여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설명을 좀 더 세밀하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첩은 살해당한 여인으로 나오며 기브아의 범죄, 범죄가 살인 사건임을 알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일차적 범죄는 성범죄이며 살인은 그 성범죄에 수반된 죄인데 이 레위인은 제목부터 먼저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레위인의 증언은 실제 일어났던 일과 정확히 맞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다 틀렸다라고도 볼 수도 없습니다. 레위인의 진술에 의하면 그와 그의 첩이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의 유숙하러 들어갔는데 그때 기브아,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났다. 자신에게 해를 가하려 한 자들이 기브아 불량자들인데 기브아 사람들로 부풀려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레위인은 의도적인 발언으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베냐민 전체에게 분노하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 기브아 사람들이 밤에 자신을 치러 일어나서 집을 에워싸고 자신을 죽이려 했다는 것입니다.
이 레위인의 진술에서 첩이 아닌 나를, 자신을 부각시켜서 자신이 피해자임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그들은 자신을 죽이려 했다고 말했으나 실상은 사실이 아니죠. 그들은 그와 성관계를 하려 했는데 그는 자신에게는 치욕스럽고 불리한 일에 대해서는 입을 닫거나 사실에, 사실과 다르게 말을 살짝살짝 바꾸어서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레위인은 그들이 자신의 첩을 능욕하여 그녀를 죽어, 죽였, 죽었다고 진술을 하는데요. 이로써 그의 첩의 죽음이 그의 입에서 처음으로 언급이 됩니다. 오 절 말미에 보면 그를 죽게 한지라, 이것은 그녀가 죽었다입니다. 레위인은 그들이 그녀를 죽었다라고 말하지 않음으로써 그들에게 대한 거짓 증언을 피하는 것 같지만 그녀가 살해당했다라고 하지 않고 그녀가 죽었다라고 말함으로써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첩을 그들에게 넘겨준 이는 바로 자신이기 때문이죠. 이런 전후 사정을 알리 없는 이스라엘 사람들로 하여금 집단적으로 강간을 당하고 죽었다는 말에 베냐민 지파에 대한 혐오가 이스라엘의 온 지파가 분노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어서 레위인은 자신의 첩을 붙잡고 조각내어서 이스라엘 온 지경에 보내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 이후로 기브아 사람들이 특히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했기, 행했기 때문이라고 덧붙여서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기 첩을 기브아의 불량자들에게 내어준 행동은 망령된 일이지만 자신의 행한 일에 대해서는 침묵을 합니다. 첩을 토막낸 행동도 망령되고 놀랄 일이나 이 행동이 주목받지 않도록 칼로 열두 덩이로 나눴다든지 하는 표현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인 것 같지만 사실이지 않게 자기 입장에서 왜곡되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행동은 합리화하면서 오로지 악행을 저지른 자들은 그들이며 그들의 제목은 음행과 망령된 일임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이 음행은 넓은 의미로는 악행, 악한 계획이지만 좁은 의미로는 성범죄나 음란한 행위, 살인 등을 가리킵니다. 망령된 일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 없이 저지른 우매하고 악한 행동으로 성범죄나 신성모독 등을 가리킵니다.
증언을 마친 레위인은 이스라엘 회중에게 그 자리에서 의견과 방책을 내라고 이제는 더 당당하게 요구를 합니다. 이 레위인의 요구는요, 율법을 위반한 행동입니다. 신명기에 보면은 이 재판에 있어서 한 사람만의 증인으로 채택하지 말고 두세 증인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베냐민 척 사람들이 나오지 않아서 변호할 기회를 얻지 못했습니다. 또한 증인으로 그 집주인 노인이 있을 수 있고 그와 함께 동행했던 종도 나와서 진술할 수 있었으나 오늘 본문에서는 오직 이 레위인의 한 사람의 증언뿐입니다. 사건 전말을 이스라엘 백성도 제대로 살피지 않았습니다. 당시 제사장이 옆에 있었던 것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는 등장하지 않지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아론의 손자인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 앞에 있었다라고 하지만 그러나 이 대제사장의 역할도 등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 이 대제사장이 나설 수 없는 입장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너무 붕괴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어떤 말을 붙일 수 없지 않았을까라는 한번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어쨌든 이 레위인은 이스라엘 자손들로 향하여서 기브아 사람들이 어떻게 할지 대책을 세우도록 계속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과 처본 피해자이고 기브아 사람들이 가해자라고 확정을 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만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한 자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이 레위인에게는 그럴 자격이 있는가요? 자기가 말한 것이 진실의 전부라고 무조건 믿으라는 것인데 오늘 우리들은 그 사실을 다 알고 있습니다. 사태가 심각할수록 그 진상을 신중하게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입장에 따라서 보는 관점에 따라서 대책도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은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물어야 되지 않았을까요? 여호와 앞에 모였던 그들, 가장 먼저 하나님 이 일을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이 일이 왜 일어났습니까? 라고 물어야 되지 않았을까요? 이 재판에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척하는 레위 사람만 있습니다. 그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말씀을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